아이고. 엄마. 엄마. 아. 아유, 엄마 집에 테이프가 많은가 봐. 응?
응?
인천에 엄마 집에 테이프가 많은가 봐.
그러게.
아니야, 근데 이렇게 하는 게 나. 저번에 옛날에는 또 썼어. 뭐가 또 이렇게 바리바리. 어머나. 이게 뭐야? 엄마 이거. 아, 이거 떠갖고 가방 떴다는 거? 수세미도 잘 뜨고. 이씨 엄마가 뜬 거요. 새마을금고에서 받은 거야. 어, 뜬 거네. 아, <laughs> 이거 엄마 집에 이런 것도 있던 것 같은데. 어. 아. 야, 자기야 이거 봐봐. 손재주 봐라. 어?
어, 누가 쓴 거야?
엄마.
어머님이 직접 쓰신 거라고?
어. 근데 엄마 이거 잘못 다른 너무 약하게 꼬맸어. 이 실로 꼬매버렸네 이걸. 잘 떠. 이거는 원피스. 근데 이거 이씨 속에 뭐 이번에 다 비치네. 수세미, 수세미야? 치즈다. 자기야 이거 김치냉장고에 넣어놔요. 무청 치즈는 뭐야?
사진 찍으라고 이렇게 한 거야.
검은 콩국이래. 개봉 전 흔들어 드시래. 얼렸다가 녹여서 먹어야 되나 보다. 여기다가 쥐약이랑 스팸이랑 보낼까? 근데 이게 너무 더러워갖고 이거 버려야 될 것 같은데.
어? 이 수건이 여기도 있네. 온수저. 응?
치약.
치약?
아니, 뭘 이렇게 잔뜩 보내셨대?
마그네슘 스프레이래요. 온열 효과에 함께 어쩌고저쩌고래. 산양유, 단백질, 솔루션.
주고 걸어놔야 되겠는데, 구멍 뚫어가지고.
그 구멍 뚫어야 돼. 유산균, 국수. 이건 뭔 뚜껑? 이건 뭐야? 어, 이거 뭐 하는데?
은수저가 아니고 구리수저인데.
자, 이거 봐봐.
어.
나무, 양념, 나무야.
양념통. 그래.
여기다가 소금 넣을까?
아니.
기름 대시겠습니다. 하나. 이거 풀어줘야지. 둘. 에, 두 병인가 본데. 뽁뽁이가 없어서 수건에다가 보냈다고 그러더니. 네. 두 개씩 쌌나 봐. 어떻게 깨지면 어떡하려고. 응? 얘 뽁뽁이 있네. 새마을금고에서 뭔 봉다리를 어떻게 뭐, 뭘 받았는데 이렇게 새마을금고야. 우와. 참기름 여섯 개, 단백질 산양유. 아휴, 다이어트 하라고 난리를 치면서도 웬 국수 먹고 살찌라고. 콩으로 만든 소면, 시금치 소면, 자색 고구마 소면. 짠. 이거는 유산균.
장례식은 다른 세상으로 가는 전송식. 내세를 믿는 라오스 사람들에겐 죽음은 두려운 것이 아니다.
파워 솔루션은 뭐지? 이게 제일 귀엽네. 아, 이게 그건가 보다. 김연경이 뭐 선전한다고 그랬던 거. 어?
무사 한 잔을 빌어보는 두 남자.
이 반찬통 아주 딱인데.
아들과 함께 길을 나선 솜띠.
아하하하.
따라 나서는 아들의 표정이 알 듯 모를 듯 복잡한데 그들이 향한 곳은 메콩강이다.
자기야, 자기 좋아하는 거, 엄청 쓴 거. <laughs>